시카고 팡세 시간입니다. 초등학교에 들어가면은 산수 시간이 있지요. 우리가 다 경험했습니다만은 저학년에는 가장 기본적인 산수법이 있습니다. 더하기 빼기의 법칙입니다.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곱하기 나누기를 배웁니다. 이게 산수의 기본이고, 사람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래도 꼭 필요한 계산 기본 법칙입니다. 이를 익히지 못하면은 아무리 고학년을 할지라도 그것은 학생으로서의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나중에 조금 더 고급 산수인 수학이 들어가면 더 어렵겠죠. 물론 지금은 계산기가 있어서 아무리 어려운 수학 문제까지도 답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래도 기초적인 산수 계산을 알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사회생활에 여러 가지 이익이 될 수가 있을 줄 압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신앙에도 우리 믿는 믿음에도 이런 계산 법칙이 있더란 말이죠. 영적 의미의 계산법입니다. 대입해 보는 겁니다. 사회에도 이 기초적인 그런 산수 법칙이 있어야 되지만은 믿음에도 기초적으로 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있다는 걸 생각하면서 이 법칙을 알면은 내 영적 생활에 더욱 풍성하게 믿음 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 계산은 눈치 빠르고 계산 빠릅니다. 어떤 일이 손해가 되는지 이익이 되는지 금방 계산을 합니다. 그러나 영적 계산에는 둔한 사람이 많습니다. 사실은 영적으로 계산법에 빠른 사람들은 도리어 세상 계산에는 느리죠. 그래서 손해를 봅니다. 그래도 세상 계산에서 좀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영적 계산에 민감한 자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실제로 교회 생활이 되면은 여기서 신앙생활을 하면은 손해가 되겠구나 금방 생각하고 교회를 떠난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앞으로 이 교회, 교회 건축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면은 세상 계산에 빠른 사람은 금방 압니다. 아, 그러면 건축 헌금을 많이 요구할 텐데 미리 계산해서 교회를 떠난다는 말이죠. 그러나 건축 헌금을 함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큰 이익이 되는데 말이죠. 그것은 적어도 영적인 덧셈 뺄셈에 대해서 전혀 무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해 봅시다. 첫째로 믿음에도 덧셈의 법칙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세상에는 장사가 잘 됐다. 덧셈입니다. 아이들 좋은 성적 <laughs> 덧셈입니다. 은행에 세빙카드 더 많이 돈이 들어, 늘어있다. 다들 덧셈 법칙에서 아주 똑똑한 사람들이 이야기죠. 그런데 영적인 의미에도 이런 것이 있습니다. 가령 주님 몸된 교회의 사랑이 더 커갈 수 있다는 것, 내 믿음이 날마다 더 커진다는 것, 이 덧셈 법칙이란 말이죠. 덧셈이 있어야 됩니다. 세월 갈수록 주님 사랑하는 마음 덧셈이 돼야 되죠. 갈라디아서 육 장입니다. 성경에 아홉 가지 열매가 있지 않습니까? 이 열매가 차곡차곡 더해진다면, 덧셈이 된다면 복된 삶이란 말이죠. 그런데 은행 잔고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는 것은 걱정하는데 내, 내 믿음의 잔고가 낮아지는 것에 대해서는 별 걱정을 하지 않다. 영적 둔감이죠. 다윗은 그랬습니다. 여호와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그때 다윗이 무슨 많이 가지는 것, 그게 아닙니다. 그때 가진 것은 아버지가 맡기신 양 몇 마리, 그게 전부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께서 내 주가 되신, 목자가 되시니까 부족함이 없더라. 덧셈의 법칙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에 하나님을 찬미하는 백성들에게 칭찬을 받으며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하시더라. 부흥이 된 것이죠. 덧셈입니다. 교회는 이런 덧셈이 있어야 되고 내가 전도하는 사람 덧셈이 있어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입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뺄셈의 법칙도 나옵니다. 그렇죠? 뺄셈의 법칙은 뭐냐면은 마이너스 법, 법칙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내 과체중을 좀 빼야 되겠다. 좋은 것이죠. 뱃살을 빠지는 건 좋은 것이죠. 암 환자 몸무게에서 암을 내가 이겨내야 되겠다, 빼야 되겠다. 암이라는 것은 사람 인자의 입구가 세 개가 있습니다. 입이 세 개 있으니까 마구 와구 와구 먹는 것도 아니겠어요. 그리고 영적인 면에 지금까지 세상에서 좋아하던 거 조금씩 빼기 노릇 하면은 여러분 경건해질 수 있습니다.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는, 죄를 벗어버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욕심을 벗어버리는 겁니다. 미움을 벗어버리는 겁니다. 아, 이게 뺄셈 아니겠습니까? 교회 직분자들 어깨에 힘주는 거 빼는 겁니다. 교만을 빼는 겁니다. 욕심을 뺄셈 합니다. 그러면 거룩한 사람 되겠죠. 철학자 베, 베제, 베, 베르자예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소련 철학자인데, 빵은 혼자 먹을 때는 빵이지만은, 물질이지만은 남과 나눌 때는 영적인 것이다. 또 빵을 먹을 때는 그 빵이 어떤 면에서는 이런 아, 빵이 영적인 것이지만은 남의 것을 빼앗았다 할 때는 그건 물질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나의 모든 부족한 면을 뺄셈을 한다면 나는 더욱더 거룩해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세 번째입니다. 곱셈의 법칙이 있습니다. 수학의 곱셈이, 곱셈이 되는 것. 수학에서의 곱셈의 법칙은 이 곱하기 이는 사, 넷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의미에서 곱셈은 이 곱하기 이가 팔도 되고 십도 되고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가령 곱셈의 법칙을 복권을 사서 돈을 벌자, 도박을 해서 더 많이 돈을 벌자, 도둑질을 해서 돈을 벌자, 이게 세상적인 곱셈의 법칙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곱셈의 법칙이란 것은 가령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습니다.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 먹고도 열두 광주 남겼다. 이거는 세상적인 계산법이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님의 곱셈의 법칙이라 그 말이죠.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죽으면 없어지는 것이 세상의 법칙입니다. 마이너스 빼기 법칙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은 삼십 배, 육십 배, 어떤 때는 백 배의 곱셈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의 제자가 되는 베드로가 한번 설교하니까 제자의 수가 삼천 명이 되더라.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신앙에는 곱셈의 법칙이란 말, 나누기 법칙도 있답니다. 영적으로. 시인 김지하가 밥은 하늘입니다. 하늘은 혼자 가지지 못하듯이 밥은 서로 나누어 먹는 겁니다. 나누어 먹을 때에는 영적인 것이 된다 이 말이죠. 육체적인 나눔의 법칙은 나누면 손해가 되는 것이죠. 그래요. 그러나 영적인 계산법은 나누면 하나님의 말씀을 선교하고 나눈단 말이죠. 복음을 나눕니다. 봉사하면서 내 힘을 나누어 줍니다. 헌신하면서 내 삶을 나누어 줍니다. 물질을 헌금하면서 시간을 나누는 겁니다. 손해보는데, 손해보는데, 그런데 손해가 아니고 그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것이 된다는 말이죠. 그게 나누기의 법칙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피를 모든 인류에게 나누었습니다. 나누기 법칙입니다. 나누기 하면 없어지는데, 모자라는데 더 큰 은혜로서 이루어졌습니다. 세상엔 덧셈, 뺄셈, 곱셈, 나누셈 가장 기본적인 것 알 수 있어야 되지만 영적인 의미에서 이런 덧셈, 뺄셈, 곱셈, 나누셈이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영적인 산수에도 더 많은 열매를 맺으십시다.